빰빠밤빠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퀸톨입니다. 우후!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
와호!
그리고 미니언입니다. 우후!
미니언 퀸톨 언니.
그래서 여러분, 아, 벌칙 스킨으로 제가 당첨이 돼서 미니언 퀸톨이 됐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오늘은 저보다 작으시네요?
어, 어. 이럴 수가. 굴욕이다.
<laughs>
<laughs> 오늘 미니언이라서 사이즈도 약간 미니언 사이즈로 약간 이렇게 됐고요.
오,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이 미니언 그래도 머리도 있어. 머리카락도.
와, 엄청 <laughs> 오, 몇 가닥 없는데.
어, 몇, 어, 몇 가닥 없지만 어쨌든 있긴 있는, 어, 아예 없는 미니언도 있거든요.
<laughs>
그렇게 생각하면 좋은 거지.
<gasps> 오, 좋은 거지, 좋은 거지.
어, 그치, 그치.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미니언 퀸톨 앙코가 함께 드디어 그 쓰나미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
<laughs>
앙코 봤어?
야호!
어떤 쓰나미인지?
어, 안 봤어.
신비 아파트 귀신 중에서 이번에 나온 귀신 중에서 제일
어? <gasps> 네. 네.
악명 높다는 귀신.
<gasps> 뭐죠, 뭐죠? 궁금해요.
한번 열어보시죠.
야!
빠밤.
<gasps> 다랑귀.
여러분 손에 들면은 보이겠지만 앙코 이렇게 생겼어. 다랑귀.
와, 눈이 진짜 크다.
어, 그리고 온몸에 눈이 달려있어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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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정말 무섭죠? 한번 책을 읽어보고 이 쓰나미에 어떻게 어, 대응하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신비 아파트를 시청하던 퀸톨과 앙코는 배가 고파서 밖에서 나와서 걷다가 이상한 안경을 발견했다. 그 안경에 끌리듯이 쓰게 된 둘은 곧 시야에 엄청난 쓰나미를 보게 되는데, 탈안귀 쓰나미가 다가올 때 당신의 선택은? 맞아, 이거 스토리도 안경을 잘못 써서 귀신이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.
오, 안경 때문이구나.
그렇죠. 그래서 뭔가 블럭도 이번에 안경 블럭이랑 눈알 블럭인 것 같네. 보니까 안경 하우스.
아하, 다 눈에 관련된 거야.
그니까 앙코님은 눈, 눈 시력 좋으신 편인가요?
아, 저 안 좋은데 안 끼고 다녀요. 안 돼요.
왜죠? 왜죠?
<laughs>
불편한가요?
아, 불편하고요. 이미 적응이 돼서 그렇게 막 안 낀 것도 괜찮더라고요.
어, 그런가요? 그러면은 앙코님께 제가 하나 드릴게요.
어?
안경.
아, 이런 배려 감사합니다.
<laughs> 여기 보니까 안경 쓸 수 있더라고. 한번 써봐봐. 와!
오!
어, 앙코 눈 두 배 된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왕눈 앙코입니다.
아, 뭐야. 나는 근데 안 써지겠는데? 미니언이.
<laughs> 언니 눈이 한 개라서.
<laughs>
<laughs>
어, 한 개라서 전혀 눈에 닿지 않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이럴 수가. 하필이면.
귀여워. 수염이 수염 같아.
하필 미니언이어가지고. 앙코는 진짜 잘 어울린다.
우와 너무 좋다.
완전 예뻐. 눈알 블럭은 뭐가 나오려나?
응.
무섭네.
언니랑 좀 잘 어울린다.
어, 뭐야?
미니언즈랑. 어 왜?
어, 눈알이 나왔어. 눈알이 나왔어, 뭐야?
으아 징그러.
징그러워. 근데 또 이거 생각해보면 그냥 소품이겠지? 약간 눈알 인형 같은?
맞아. 그 또 눈알 사탕 같은 것도 있잖아.
맞아, 맞아. 눈알 젤리도 있고 그런 거겠지? 뭐 여러분 실제 그건 아닌 것 같아요, 보니까.
맞아.
뭐 어, 예, 그럴 거라고 믿고요.
어 무섭 무섭네요.
한번 <laughs> 저희가 이 두 블럭 중에 하나를 이제 각각 선택을 해서 한번 집을 지어보도록 할게요.
<laughs>
앙코님은 어떤 게 쓰나미를 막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?
아하. 저는
하나는 막고 하나는 안 되거든요.
아. 어 뭐가 어 어떻게 해야 되나? 눈알이 맞지 않을까요?
눈알이 막아주고 싶-, 맞아, 안경을 쓰니까 쓰나미가 나타났잖아. 귀신이 나타나고.
그러니까 그래서 눈알
근데 눈알은 좀 무섭잖아. 징그러울 수도 있고.
그래서 도망가는 거지 그 친구가.
아, 탈안귀도 무서운 눈알 이런 거. <laughs>
그렇지, 그렇지.
좋아요. 그러면은 어, 제가 또 한번 기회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구경하는 게 꿀잼이라서.
어 어 네 좋아요.
잠깐만요. 여기 있나 보고요. 어, 없어요. 가끔 없을 수가 있거든요.
어 없나요, 없나요?
제가 하나씩 넣어놓을게요.
넹.
자, 한번 앙코님의 선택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눈알이 뽑힐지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야. 오 눈알 떴어.
오! 원하는 게 됐네. 저는 안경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안경도 모르는 거야.
어 그거 마음에 들어요?
반전이 있을 수 있거든요. 항상 쓰나미는.
어 뭐 맞아요.
끝까지 여러분 지켜보셔야 됩니다. 과연 어떨지. 그럼 바로 한번 집을 각자 위치에서 지어보도록 합시다.
고고.
그리고 아까 책 보니까 안경 가게를 어, 지어달라는 느낌이었어.
안경 안경 가게 책을 다시 봐야겠는데?
앙코야, 봤어? 안경 뭐라 그러지? 안경 가게를 뭐라 그러지?
아. 어 안경 가게를 만들어 주세요.
안경원?
안경원? 안경집?
안경집?
뭐라고 하지?
근데 갑자기 헷갈리는데 그겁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
여러분. 많은 이제 분들이 안경을 또 맞추시잖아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경 맞추러 가는 곳.
음.
언니도 안경을 썼었나요?
예, 저는 안경 썼습니다. 저는 그리고 이제 렌즈를 지금은 대부분 쓰고 있어요.
렌즈.
네, 원데이 렌즈로.
아 하루하루 바꿔 끼는 거군요?
한시. 그쵸, 그쵸. 앙코랑 만났을 때도 렌즈 끼고 있었지.
어 그런 것 같아.
어, 평소엔 안경을 거의 끼지 않아서.
불편해.
어, 근데 책 볼 때는 그냥 안경으로. 책은 이상하게 불편한 기분이 들더라고.
음 집중해야 돼서 그런가? 왜지?
어, 맞아. 약간 활자에 딱 집중할 때는 안경이 훨씬 더 편하게 느껴졌어.
음.
안경 가게로.
언니 라식 같은 건 안 해? 라식, 라섹.
아, 맞아. 라식라섹도 많이 하시잖아요?
맞아요.
제 주변에 우리 유튜버 분들도 많이 하셨는데 저는 무서워.
<laughs> 맞아. 그거 막 레이저로 막 깎아내는 거잖아.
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안 그러면 좋겠는데 아, 좀 겁 없애기 위해서 노력 중이에요.
어.
잘 안 되고 있습니다.
무섭긴 해요. 이해합니다.
예, 아, 제가 어떤 수준이냐면 안과를 무서워해요. 제일, 제일 무서운 병원 치과가 아니라 안과예요.
어 진짜요?
오, 맞습니다.
왜요? 어떤 점이 무섭죠?
진짜입니다. 약간 어릴 때 그 다래끼가 나가지고
네. 아 그 막 붓고 빨개지고 그러잖아.
맞아, 맞아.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는데 그때 너무 무서웠나 봐.
<gasps> 어떡해.
모르겠어요. 그, 그래서 그런 거지 않을까라고 그냥 나름 추리를 하는데 안과를 제일 무서워요. 그래서.
어 수술할 정도면 엄청 심하게 났나 보다.
어, 아주 그냥 눈탱이 밤탱이였는데 <laughs> 근데 어, 수술 잘 받고 잘 나왔어.
어떡해.
근데 너무 무서웠어요. 어.
유 무서워할 만하네요.
예, 그 엄청 어릴 때였어요. 그때 한 세 살, 네 살? 기억이 아직도 나.
<gasps> 어떡해. 아 그 어릴 때가 생각이 나요? 세 살 네 살 때?
어, 세 살, 네 살 때 생각이 나요. 그래서.
언니 기억이 되게 좋다, 기억력이.
<laughs> 우리 시청자분들도 세 살, 네 살 때 기억할걸?
우와. 저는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 어, 기억이, 어, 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, 아마.
맞아, 맞아.
그런 생각이 들고요.
가장 첫 번째 기억이 언제인지 모르겠네. 유치원 때?
나 두 살 때 기억도 나.
<gasps> 두 살 때 뭐 했나요, 언니는?
그때 그, 그 왜냐면 왜 기억이 나냐면 그,
<laughs> 우와.
그 길을 잃어가지고 나 혼자 집을 나와서 혼자 돌아다녀가지고 음, 막 걸어 다닐 때.
어떡해. 두 살 때?
그래서 집안에서 난리가 났대요.
우와.
나중에 들었을 때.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어, 오십 미터인지 백 미터인지 기억 안 나는데 멀리 꽤 그래도 아이가 갈 정도 거리는 아니잖아요.
애기가 사라졌어.
오십 미터도.
그쵸.
거기 할머니 댁에 알아서 찾아갔대요.
어머. <laughs>
근데 그때 기억이 아직도 나. 어. 이거, 어, 이거 말고는 빅 이벤트가 없습니다.
호기심이 많은 아이였나 보다. <gasps> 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빅 이벤트입니다.
그런 것들.
아 엄청나요.
아, 그, 그 얘기는, 어, 우리 어머니께서 자주 해주셔가지고 더 생각이 났던 것 같아.
<laughs> 좀 많이 놀라셨나 봐.
너무 충격이 있었나. 아니 집에서 요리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애가 없, 없, 없어진 거야. 문도 안 열었는데 두 살이 문을 열고 <laughs>
어떡해. 그니까 그게 말이 돼? <laughs>
어, 진짜 신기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나 같아도 깜짝 놀랐을 것 같아.
어, 진짜 큰일이었는데 절대 여러분 위험한 일입니다.
생각도 못했을 것 같아.
뭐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 요정이 나타나서 구해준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, 그러지 않고서는 어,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요.
어 맞네. <laughs> 어휴. 깜짝 놀라셨겠다.
자, 여러분들 어느 정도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아, 많이 못했어.
안돼.
두 턴밖에 못 떠나네.
아 수다 떨려는 수다 떠느라 많이 못했어.
어, 맞아. 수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, 또 많이 못 해버렸잖아.
<laughs> 아.
여러분 빨리 한번
여기야. <gasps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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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빨리, 빨리.
어, 추가 완성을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오케이.
자, 여러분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의 그 미니언에 딱 맞는 안경 하우스와 <laughs> 우리 앙코님의 눈알 하우스인가요?
우와.
아, 네.
맞습니다.
시선이 엄청 느껴지는 집이네요.
그쵸. 안 들어가고 못 배기겠죠.
아, 그런가요? 좀 무서운 기분 들어서 좀 걱정이 되는데 괜찮죠, 아는?
<laughs> 아 그럼요.
예, 한번 보겠습니다.
들어오세요.
앙코의 안경점. 우와, 잘했다, 잘했다.
따라따라따. 따라라라라. 언니 이게 뭔지 아십니까? 거울입니다.
아.
<laughs>
어, 근데 제 얼굴이 스티브로 보이는데요?
네. 어 언니 얼굴 언니 얼굴입니다. 화장 지운 얼굴이라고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생, 아, 생얼로, 아, 맞네.
<laughs>
안경점 갈 때 생얼로 갈 때가 많잖아.
네네.
그래서 그 반영인가요?
<laughs>
<laughs> 어, 앙코님은 이거 쓰셔야겠네요. 어린이용.
어.
사이즈가 <laughs> 아니, 앙코님 얼굴이 작더라고.
음. 음. 음 언니 오늘은 언니가 더 작거든요.
그래가지고. <laughs> 아, 맞다. 아, 맞다.
음.
내가 더 작지, 지금. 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이건 뭐예요, 이거는?
아 여기, 여기 딱 이 눈을 딱 마주치면은 시력을 측정할 수 있는 기계예요.
오, 잘 해놨다. 그지, 그지. 이렇게 시력하고, 이제 의사 선생님이 자, 이게 소-, 머리 넣어보세요. 이러면은 턱 딱 걸쳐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윙 하면서 막 무슨 뭐 가운데 뭐 약간 열기구 같은 거 보이고 막.
그렇죠, 그렇죠. 시 안경을 딱 맞게. 음. 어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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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그거 그거잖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다 잘했다, 잘했다.
맞아요.
야, 역시 건축의 대가가 점점 되어 계시네요.
어머. 이 또 칭찬을 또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의 집은, 아, 저는 이렇게 약간 너무 재밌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많이 못 만들었어요.
오 시작부터 초입부터 안경이 딱 보이네요.
하지만 아, 그쵸, 그쵸. 안경, 안경, 완전 안경 하우스 느낌이고요.
야.
들어가 보시죠.
와 되게 그레이 톤이라서 모던하고 예쁘네요.
그쵸, 그쵸. 모던한 느낌의 안경이고, 안경 저는 앙코님처럼 못하고 이 유리 안에 넣고 싶었는데 안 돼서 그냥 가운데 상자로
오 와 진짜 많다.
어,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안경점 느낌이죠?
이렇게 여기서 고르는 거구나.
여기는 거울, 이제 얼굴 볼 수 있는 거.
와.
이상하게 안경점에서 보면 내 얼굴이 좀 달라 보여요.
맞아요.
좀 덜 예뻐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
맞아요. 약간 이상해요.
예, 그리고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좀 큰 고 예쁜 거울을 준비했고요.
<laughs>
그리고 여기서는 시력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앙코님 한번 시력 검사 해보시겠어요? 아래부터 읽으면 되거든요.
오. 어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읽어보세요, 읽어보세요.
아 어 뭐야. 앙코 바보?
아, 아, 시력이 아주 좋으시네요.
아니.
앙코, 바보. <laughs> 자, 나오시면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하면 시력 통과. 아, 좋네, 좋네.
어 근데 기분이 묘하네.
<laughs>
통과됐는데.
어, 아, 시력이 좋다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죠.
그 그 그거 맞죠?
아, 예, <laughs> 그럼요.
음.
그러면은 한번 바로 우리 이 눈 많은 탈안귀가 어떤 게 적합한지 한번 탈안귀 쓰나미 발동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어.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여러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공평하게 딱 지점을 저희가 정해놨어요. 여기 한번 발동을 시키면 됩니다. 앙코님 준비되셨나요?
오 됐습니다.
좋습니다. 바로 갑니다. 헉! 무서워. 제발. 별일 없어야 되는데.
<gasps> 오 보라색이야.
헉! 뭐야? 탈안귀가 오고 있어.
오고 있어.
여러분 무서운 엄청 많은 탈안귀들이 다가온다.
눈이 다가오고 있어. <laughs>
제발 안경집 버텨줘.
와 온몸에 눈이 있네. 와 뭐야!
어, 뭐야? 헉! 뭐야 뭐야 뭐야. 우와! 뭐야 이게?
선생님! 와 눈이 안 보여.
유령의 모습으로 변했어.
뭐라고? 뭐가 변했다고?
어, 이거 유령 그 우리 그 친구 아닌가요?
우와!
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? 그 주인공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그 친구 같은데.
아야, 아야, 아야. 오.
나는 근데 집은 괜찮아, 앙코야.
되게 잘생겼는데?
너 집은 어때? 어, 뭐야?
어 우리 집은 끝장났어. <laughs>
앙코야, 너 눈 뺏겼는데.
안돼 내 눈.
<gasps> 우와, 진짜 많은 탈안귀들로 변해버렸나. 어, 뭐야? 어? 나 눈 시야가 이상해.
그니까 이거 동그랗게 가운데만 보여.
이게 실제로 탈안귀 안경을 쓰면 점점 이렇게 시야가 좁아지거든요?
<gasps> 무섭다.
와, 그게 이렇게 된 건가 봐. 세상에. 덜덜덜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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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완전 무섭게 생겼어.
앙코 집은 완전히 눈알 다 그냥 호로록 해버렸어.
앙코 안경점 문 닫았습니다.
아, 대박.
<laughs>
세상에 다 드셨군요. 야. 어, 탈안귀 안경을 쓰고 있어, 우리가.
어 눈알이 안 <gasps> 어 진짜? 우와 바뀌었네.
그러네, 여러분. 앙코님 티피 하세요, 티피 하세요.
티피.
야, 이렇게 해서. 어, 앙코 탈안귀 안경은 좀 위에 써진다?
어.
<laughs> 약간 멋있네요. 그런 느낌으로.
뭐 선글라스 느낌.
야, 된 걸로. 어, 저도 약간 스킨이 돌아간 탈안귀? 씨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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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안 돼! 도망가야 돼!
일단 여기서 여러분들 잘 대충 나온 것 같네요. 안경 집은 오히려 바뀌었죠? 약간 영혼의 느낌으로. 안경은, 일반 안경은 그냥 좀 적당히 영혼이 씌인 것 같고, 눈알은 탈안귀 몸에 있는 눈으로 바뀐 게 아닌가.
나는 어, 다 먹혔어.
어, 신기해요, 여러분. 무서운 무시무시한 입이었다.
저리 가!
여러분들 또, 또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재밌게 해석해 보시고 다음 편 쓰나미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 그러면 빠이 안녕.
안녕.
안녕.